은행이 떨어졌네. 은행, 은행, 와, 은행, 은행이 떨어진 좋은 아침이에요. 오늘은 목요일이에요. 와, 자갈을 깔아서 좋긴 한데 낙엽 떨어진 거 어떻게 청소하냐? 주워낼 수도 없고. 이런 게 문제로구나. 바닥 포장이 되어 있는 건 빗자루를 쓸으면 되는데. 여러분 잘 주무셨나요? 저는 지금 밭에 갑니다. 어, 알밤 떨어졌다. 지금 알밤 떨어진 거 보이죠? 여기 떨어졌다. 어이, 벌레 먹었네. 벌레 확실하게 먹어버렸습니다. 어, 덜 먹은 것도 있는데 바닥에 떨어진 거. 오, 여기 떨어졌다. 여기. 가을을 또 주워볼까? 가을 하나, 가을 둘, 가을 하나, 가을 둘. 얘다 놓을까? 얘다 그냥 놓을까? 자, 지금 저는 아, 이슬이 많이 내려서 비옷 챙겨서 밭에 가고 있습니다. 왜냐면요, 오늘 우리 홍고추 땁니다. 잠시 후 만나요. 우와, 우와, 낙엽이 지는구나. 너는 듣느냐? 낙엽 지는 소리를. 농부 아내의 그림자예요. 오, 내 키가 이렇게 컸던가? 내 키가 이렇게 컸던가? 떠오르는 아침을 한번 볼까? 야, 마늘 심으려고 준비해 놓으면 비가 오고 비가 오고 비가 오고 추석 때가 피크가 될 것 같습니다. 추석 때 부모님 뵈러 가족들이 오잖아요. 마늘밭에서 다들 장관을 이룰 것 같습니다. 그때 한번 영상 찍어볼까? 밭마다 마늘 심는 사람들의 모습. 오늘 이 농장에 고추 따요. 근데 칠농장이 약간 탄저가 온 것 같답니다. 여러분 풋고추 있잖아요. 풋고추 필요하시면 빨리 주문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풋고추 구경 못해요. 잠시 후에 홍고추하고 풋고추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주세요. 쓰리, 투, 원.
바로 저 밭입니다. 이 밭은 고추가 멀쩡하고 아주 좋은데 저 아래 칠농장, 아, 그 밭이 갑자기 탄저가 왔습니다. 고추밭은 장담할 수가 없어요. 풋고추, 고춧잎, 애고추 맛보기가 정말 정성이 곁들이지 않으면은 먹을 수가 없답니다. 제가 옷을 챙겼으니까 갖다 드려야겠죠? 와, 주렁주렁 열렸습니다. 여러분, 이런 고추를 안 먹으면 손해죠, 손해. 우리 여사님께서, 일하러 오신 여사님께서 <laughs> 야, 이거 진짜 귀한 거다. 논두렁 콩입니다. 논두렁 콩. 그리고 점심때 준비하라고. 아이고, 가지에다가 가지가지. 오, 가지 농사 잘 지었다. 가지가지, 가, 가지가지 가려놓아도 나 못 먹긴 마찬가지. 오, 호박. 와, 길쭉한 호박이다. 호박도 들어있고 또 옥수수 종자. 와, 너무나 귀한 선물을 가지고 오셨네요. 일하러 오시면서 그냥 오시지 않고 오늘 여기 있는 이 양파망에다가 고추를 다 딸 거랍니다. 아, 고추가요, 풋고추도 오늘 제가 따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고추잎 하나 따는 거 이거 시간 엄청 걸리거든요. 무게도 이게 무게 얼마나 나가겠습니까? 아, 그래서 가격이 다르답니다. 고추잎 가격 다르고 여기는 애고추 가격 다르고, 그리고 밑에 장아찌용 이렇게 큰 거 있잖아요. 큰 거는 장아찌용으로 담습니다. 아, 고추가 병이 오기 시작하면 순간적으로 병이 와요. 그렇기 때문에 풋고추 필요하신 분들은요, 진짜 빨리 주문하셔야 된답니다. 진짜 진짜 빨리 주문하셔야 돼요. 작년에 우리가 하다가 그냥 접었잖아요. 와, 예쁘다. 진짜 예쁘다. 여기 위에 있는 이 순을 따주면은 이거 봐요. 계속해서 고추가 꽃이 피고 열매가 열릴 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이게 서리 내릴 때까지 이게 애고추가 열린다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저는 여기 위에 순을 다 따줄 겁니다. 나물로 이렇게 무쳐 먹을 수 있도록 판매도 하지만은 위에 걸 따줘야 아래에 있는 여기 풋고추 있죠? 이 풋고추가 붉어져요. 마지막 고추를 딸 수 있겠죠? 이번에 따는 게 진짜 마지막 고추가 되겠습니다. 우리는 세 번까지 따는데 이게 네 번째 따는 거거든요.
야, 여기 봐요. 고추가 얼마나 좋아요. 여기 풋고추 이파리 이거 따서 오늘 아침에 우리 여사님들 식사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고추잎 무침 한번 또 해보려고 합니다. 또 제가 두 요리사의 어머니 아니겠습니까? <laughs> 아하하하. 제가 만난 또 고추잎 무침에다가 우리 여사님 갖고 오신 가지로 가지 무침, 또 호박 전을 해볼까? 호박 동그란, 아까 그 길쭉한 호박이니까 동그랗게, 아니면 반달로 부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여기 봐라. 애고추. 애고추 예쁘죠? 여리여리한 애고추. 유황으로 재배한 풋고추, 홍고추 되겠습니다. 홍고추도 필요하신 분들 드려요. 저 보이나요? 홍고추 열린가? 줌으로 당겨 보겠습니다. 이야, 예쁘다. 진짜 예쁩니다. 이렇게 예쁜 홍고추 이슬을 먹으면 태안반도의 해무를 밤새 해무에 젖어서 아침을 깨운 우리 밀모래자연학교 이농장 풋고추입니다. 애고추는 여기 있죠? 애고추. 아, 연하다. 아삭아삭아삭해요. 애고추 한번 보세요. 자그마한 거. 이런 거 무쳐서 참기름 넣고 무쳐 먹으면 정말 좋아요. 우리 여사님, 이 애고추 무치는 거 어떻게 하면 맛있어요?
고추를 물렁물렁한 놈 해갖고 그놈을 이제 거기다가 참기름 조금 치고 저기 통깨나 뭐 넣고 쪄가지고 밀가 밀가루 북신 무 묻혀서 쪄갖고.
<laughs> 네. 네. 쪄야지. 일단 밀가루 묻히고. 예, 이, 이런 게 좋은 거죠.
그래 그렇지.
네.
외간장에다 묻혀.
아, 외간장에다가, 음, 조선간장 넣지 말고 참기름 넣고 고춧가루 넣고 마늘 넣고요.
그래. 예, 그렇게 해야 맛있지. 조선간장 넣지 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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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늘.
그럼 간단한 거네요.
간단하지. 고춧가루 넣고.
고춧가루 넣고.
응, 고춧가루.
근데 왜 여, 어,
고춧가루 넣어야지. 그것도 많이 넣지 말고 약간 넣고 통깨 넣고.
그래요? 여사님도 음식 잘하실 것 같은데.
아니, 나도 잘해 먹어 그런 거.
잘해 드세요?
그 큰 집이 저기 그 그러 그러면은 저기 꼭 조선간장 넣고 무치거든.
네. 아, 큰 집은?
며느리가 접대 며느리 큰 며느리 왔었거든.
<laughs> 네.
그랬는데 사위랑 다 왔었어. 그런데 아이고 작은 어머니가 무친 게 맛있다고 하더라.
네.
그래서 이렇게 막 저기 막 찔렀어 형님 거기 걸로.
<laughs> 작은 <laughs>
그래서 아무 소리 말어. 내가 그럼 쪄서 저기 해놓으면 내가 무쳐줄게. 그랬더니 갖고 와서 먹고 맛있다고 나더러 전화.
맛있다고 전화 왔어요?
응, 응.
<laughs>
외간장 들어가야 맛있어.
네, 큰어머니가 한 거는 맛없고 조선간장으로 하면.
아니 조선간장 간장 쓰고 우리 그 큰 동생은 양념을 아끼니까 그랬지.
네.
난 양념 안 아끼.
아, 양념을 아끼니까 그렇구나. 그게 비법이네요.
응, 그죠.
양념을 안 아끼는구나.
그리고 외간장에다가 무치면 그렇게 맛있어.
그럼 애고추 하기에 좋은 고추는 어떤 거래요?
어이?
아, 만져봤을 때 말랑말랑한 거?
아, 이거 말랑말랑한 거고 이거는 딱딱어.
음, 이건 안 되고.
그러니까 이런, 이런 놈 이렇게 만져봐갖고 말랑거릴 거예요.
아,
그, 그러면 진짜 반찬 뭐 필요 없지.
네.
이런 놈 먹고, 그 가지 무쳐, 가지.
음, 가지 무치고?
딱 해가지고 가지 무치고, 그렇게 해서.
네, 가지도 왜, 가지는 조선간장으로 무쳐야 맛있지 않아요?
아니, 그것도 외간장 들어가.
그것도 왜간장으로요?
응. 그, 그것도 큰 집도 그때 손님 왔을 때 나라 다 해줬어, 손님.
어, <laughs> 그랬구나.
그런 게 자기는 편, 편 타고도 먹고.
편타고.
응.
<laughs> 아이고, 그래.
그 사오려고 했을 때,
<clears throat> 그래서 일부러 더 맛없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
예. 아이, 맛없는 게 아니라 형님 무치는 거
이라.
이게 비에 저기 했나 봐.
그래요.
사모님 이게 비에 부러졌나 봐.
네. 와, 부러진 거 있네?
예.
와, 고추 따면서 이렇게 부러진 거.
아니, 비 저기 바람에 부러진 거.
이야. 아, 바람에 부러진 거구나.
예, 이번에 비에.
그러네. 어차피 이렇게 부러져도 상관없어요. 풋고추가 필요하니까.
이거, 이거 저기 그러고, 어머님 이거, 저기 불 따가지고선 그 밀가루 어디까지 발려야 돼.
네. 네.
그래야 맛있어.
<laughs>
응.
그 엄마가 알려주는 것 같던데. <laughs>
아이, 내가 그런 거 잘해주지.
아, 야, 이게 진짜 예쁘다. 이거, 이거 완전, 이건 작품 사진인데? 이거 한번 봐봐요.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
애고추가 예, 지금 아주
야, 여기 이 농장은 좋다. 저 칠농장은 탄저 왔다며요.
음.
아이고.
다 사다 놓으라고 해서 형님들은 내가 추석 때 반찬에 해줄 테니까.
네. 이렇게 좋을 때 얼른 따. 아, 추석 때 시장 다 봐놓으면 요리는 해주겠다.
응, 내가 해준다고.
아,
그리고 송편도 잘 빚어. 오, 저 오 킬로면은 한나절이면 다 빚어.
<laughs> 여사님, 아, 여사님이요?
응.
한낮에 오 킬로그램 한낮이면 다 빚는다고?
다 빚는다고 내가.
왜 이렇게 손이 빨라요?
아이, 몰라, 그거 잘 빌려. 근데.
<laughs>
그러게, 그러면가 그 송편 내가 잘 빚으니까 그놈 해다.
아, 그 큰어머니는 그냥 시장만 봐놓으면 딱 되네요.
그렇지.
재료 준비해놓고.
그렇지.
그럼 다 해결이 되네. 그럼 그래도 거들어 주실 거 아니에요?
아이, 부, 저, 저기 하는데, 나, 나 저기 다섯 개 빚을 때 한, 한, 한 개밖에 없나?
보조 역할은 하겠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다섯 개 빚을 때 하나 하신다고요?
그럼.
<laughs> 아,
그러기 자, 야래 작으려면야 빨리빨리 한다고 그러야.
<laughs> 작은 어머니 와야?
응.
<laughs> 그러네. 아이고.
그런 거 잘하지.
또 쌈장 맛있게 하는 비법이 뭐예요? 쌈장. 된장, 고추장 집에 있는데.
된장, 그러기, 거기다가 된장에다가 저기 집, 집자, 집된장 맛없잖아, 짜고.
네. <laughs> 집 된장 짜고 맛없대.
그러니까 거기다가 고추장 넣고 조금 설탕도 넣어요, 짜장게.
예.
설탕 들어가면 짠 게 들여.
그렇지.
응.
꿀 넣으면 더 좋겠다. 그죠?
아이, 꿀, 꿀보다 그냥 설탕 넣어, 설탕.
꿀보다 그냥 설탕 넣고. 그냥 그것만 넣으면 끝이에요? 된장, 고추장, 설탕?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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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 양파 썰어 놓고 거기다가.
아, 양파를 썰어 넣어요? 다져서?
양파 썰어, 양파 썰어 내야지.
다져서?
응, 고추도 곱게 해서 썰어 놓고.
아, 고추도 곱게 썰어 넣고.
응, 그, 저, 쌈장 그렇게 하면 맛있어.
음, 마늘은 안 넣어요?
마늘도 들어가야지. 큰 집이, 마, 그거 저기, 연이 해가지고 삼겹살 싸 먹었잖아, 큰 집이.
마늘, 양파, 고추 다져서?
그거 해갖고.
그렇지, 그렇지.
그랬는데, 그 며느리가 그 싸갖고 가 대단해. 근데 장기적인 거 맛있다고.
<laughs> 어, 그럼 저는 지금 가서 아침에 미역국 하려는데 홍합 넣고, 홍합이 선물이 들어왔어요.
어, 그럼 좋지.
가위도 홍합.
그럼 가우도 홍합, 홍합이 크지.
예.
크고 맛있.
어떻게 하세요? 자연산.
아니, 자연은 거기가, 거기가 물이 깊어서 커.
<laughs> 아, 가위도 물 짚은 거 어떻게 하신대요?
아, 왜 불러?
<laughs> 아니, 바닷속 사진가에.
그전에 나, 나 데리고서 우리 친정엄마가 그걸로 저기 피란 같대야. 나 빨간 거 나가지고. 피 빨간 거 나서.
<laughs> 아니, 어렸을 때 아주 그, 그쪽으로 피난 갔다 가위도로.
아이, 우리 친정엄마가 그랬는데 부정도 안 타더랴.
친정엄마가 <laughs> 표정도 안 타고.
부, 부정, 부정 타가지고 죽을, 죽을, 죽을 줄 알았더니 죽지도 않더라고. 그때.
아, 그렇게 살아남아서 오늘 우리 집에 고추 따고 계십니다. <laughs> 아, 진짜.
부정 타가지고 많이 죽었대요, 그전에는.
그래요?
응.
그런 것도 있었구나.
그렇지.
음, 그때는 제대로 예방접종 이런 걸 못해서.
부정하게 그때는. 아니, 저기, 그러기 옛날에는 가우도로 피란 갔어.
그러니까 가위도가, 그죠?
다 나가지고.
여기서는 배 타고 가면은 잡으러 못 올 거 아니에요.
그렇지.
예. 뭐 탱크가 오겠어요? 뭐 누가 오겠어요?
그렇지. 옛날에는 그런 거 없잖아.
배가 없으면 못 오지. 예.
그렇지.
아, 진짜 머리 잘 썼다. 여긴 섬이 많으니까.
물론 친정 엄마가 했더니 그걸로 피란 갔대야. 내가 빨간 거 좋고.
네. 이 태안반도에 섬이 백 개가 넘는답니다. 유명한 해수욕장이 사십 개가 넘고.
아, 여기 해수욕장 많지.
예. <laughs> 아이고. 그래서 가위도 물 깊은 걸 아시네요?
아니, 그, 그, 그전이 우리 친정 아버지가 거기 가서 그물질 해가지고 거기 잡아갖고 그랬어.
아, 거의도 거기서 잡았어요?
친정 아버지. 그전에 우리 친정 아버지가 그물질을 잘해갖고 여기 백명수 그 바다 가서도 막 밀어다가 이웃 사람들도 안 주고 그랬어.
음, 네. 네. 이- 오늘 지금 미역, 어, 아침에, 아유, 말도 왜 더듬지? 아침에 미역국 끓일 건데 그 미역도 가위도 돌미역이에요.
예, 예. 어, 그럼 맛있지.
예, 우리 학원 다니는 학생 어머니가 친정이 가위도예요.
응. 아,
그래서 매번 그렇게 먹을 걸 주세요.
어.
오늘 그러면 그 돌미역으로 한번 미역국이랑 한번 드셔보실까요? 예.
그리고 해주면 잘 먹지, 우들이야.
저는 그러면 식사 준비하러 갈게요.
예, 가세요.
네.
사모님 있어서 좋구먼.
<laughs> 네, 좋아요.
도만 후두더니 좋더라고, 나는.
음, 이거 싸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열려서.
홍고추도 좀 필요하다. 홍고추 썰어 넣고 또 요리를 해봐야 되겠죠?
이거 풋고추 큰 거는 뽑아놓으면 일찍 익을 텐데 풋고추는
있죠, 이거, 이거요. 그런데 약은 약 갖다가 약 실이지 마줘.
그렇지. 풋고추는 약 주면 안 된다?
그냥 허여도 그냥 그런 빠서 먹는 게 낫지. 거기다가 뭐 약 실으면.
그렇지. 약하면 안 되지. 우리 이번에 유황을 몇 번을 줬대요?
많이 넣지. 한 다섯 번을 줬을 때 다섯
이제 셀 수가 없는 거야? 다섯 번? 유황을 다섯 번이나 준 이 고추라도.
이게 맛 자체가 틀려.
말리면은 그 향이, 그죠?
예.
향이 단맛이 나요. 단, 단 향이 나.
끈하면서도 매콤하면.
아이, 형, 돈 들어갔는데 그럼 그래야지.
<laughs> 돈 들어갔는데.
그럼 돈 들어갔는데 그럼.
<laughs> 그렇긴 하네.
그리고, 그리고 이게 지금 약, 약을 준 지가 오래됐어요. 이건 계속 줬어.
그렇지. 이건 진짜 오늘 풋고추 제대로 맛보면 된다.